자, 십일 번 실수 xy. 이 문제에서 가장 핵심적인 힌트가 바로 실수 엑스와이예요. 자, 이 방정식인데 x의 최대값을 구하라고 했어요. x의 최대값. 그래서 얘를 y에 대한 이차 방정식으로 볼게요. 자, 그렇게 보는 이유는 일단, 일단 보시고요. y의 제곱, y에 대한 내림차순으로 정리합니다. 이엑스와이, 그 다음에 x는 상수 취급을 하겠다라는 얘기예요. 마이너스 구는 제로. 자, 뭐에 대한 이차 방정식? Y에 대한 이차 방정식으로 보고 x, x는 상수 취급을 하겠다는 얘기예요. 근데 분명히 y도 실수잖아요. 그죠? 실수 xy, 그래서 y 값이 실수로서 존재해야 돼요. 즉, 다시 말하면 이, 이 방정식의 근이 y가 실수니까요. Y가 실수니까 이 방정식이 무슨 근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실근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실근을. 그래서 여기다가 판별식을 쓰겠다는 얘기예요. 판별식을. 자, A 역할하는 게 얼마죠? A 역할하는 게 일이고 B 역할하는 게 얼마예요? 이 곱하기 x니까 x가 B 역할하는 거고요. C 역할하는 것이 바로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구가 되는 거죠. 그렇죠? 자, 그런 상태에서 사분의 d를 우리가 지금 계산을 하는 거잖아요. 그죠? B 제곱, B 제곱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ac, 그렇죠? 마이너스 에이씨니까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구. 그 판별식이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만 y 값이 실수로서 존재하는 거 아니에요. 그죠? 따라서 x제곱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구가 이엑스 제곱 플러스 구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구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양면에다 마이너스를 곱하면 x제곱 마이너스 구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 x 플러스 삼, x 마이너스 삼 영보다 작거나 같다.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지는 건가요? 마이너스 삼 플러스 삼 이렇게 되는 그래프인데 이차함수인데 영보다 지금 작거나 같은 거에 따라서 x는 어디요? 마이너스 삼에서부터 플러스 삼이니까 x의 범위가 구해진 거죠. 따라서 x의 최대값은 얼마가 되는 거예요? 삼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이 문제를 반대로 y의 최대값을 구하려 하면 얘를 x에 대한 이차 방정식으로 보고 똑같은 과정을 거치면 돼요. 그렇죠? 이해하시겠습니까?